할렐루야. 주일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열렬히 환영합니다. 오늘 주일 예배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18절로 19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찾아서 우리 합독합니다. 시작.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 피에 능력이 있습니다. 죄 사함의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2020년 전 예수님께서 온 인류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시려고 골고다 십자가 달려 몸짓고 피 흘리시며 괴로워하시며 죽어가실 그때에 예수님이 죽었는지 아직도 살았는지를 확인코자 한 로마 군병이 날카로운 창을 가지고 예수님께 다가가더니 예수님 옆구리를 찔러서 그 창이 심장을 깨뜨리고 나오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심장에 들어있던 한 방울의 물까지도 피와 함께 다 흘러나오도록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여러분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2020년 그 전에 예수님의 옆구리를 창으로 찔렀던 그 로마 군병이 누군지 아십니까? 그 로마 군병의 이름이 누군지 아십니까? 그 로마 군병의 이름은 롱기누스였습니다. 롱기누스가 그날 그곳에서 날카로운 창으로 예수님의 옆구리를 찔렀을 때 예수님의 옆구리에서는 피가 솟구쳐 나와서 그의 얼굴과 그의 온몸을 덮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피가 롱기누스의 얼굴에 뿌려지고 덮여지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놀라운 일이 무엇이냐면 롱기누스가 평소 앓고 있었던, 그래서 롱기누스를 평소 괴롭히고 괴롭혔던 그의 눈에 백내장이 깨끗게 치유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롱기누스는 진정으로 회심하게 되었고, 그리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면서 기독교사의 아름다운 성인이 이렇게 됩니다. 이처럼 예수 피에는 능력이 있어요. 예수 피에는 죄 사함의 능력뿐만 아니라 병을 고치는 능력뿐만 아니라 회개케 하는 능력과 성인이 되게 하는 능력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의가 되는 능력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케 하는 능력이, 그런 신비하고도 묘한 능력이 예수 피에 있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보배로운 그리스도의 피로 된 것이니라. 여러분, 찬송가 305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즉 Amazing Grace를 지은 존 뉴턴은 1725년 영국 런던의 한 가정에서 독자로 이렇게 태어납니다. 뉴턴의 아버지는 선장이셨고 어머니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어요. 선장이셨던 아버지는 자꾸 집을 비우셨고 독실한 그리스도인이었던 어머니는 뉴턴을 그 무릎에 앉혀놓고 예수의 능력이 있음을 아버지 이렇게 이 능력이 있음을 늘 찬양했고 그리고 복음을 늘 읽어주고 또 읽어주었어요. 그런데 그가 7살이 되던 해 독실한 어머니가, 그 신실한 어머니가 소천을 하고 맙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곧 재혼을 했습니다. 아버지와 재혼한 새 엄마는 뉴턴을 몹시도 싫어했고 그래서 뉴턴을 멀리 지방으로 떨어진 지방으로 전학을 시키고 그곳에서 기숙생활을 하도록 했습니다. 부모와 멀리 떨어진 뉴턴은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공부를 멀리했어요. 이로 인해 자퇴할 수밖에 없게 되었고 고작 11살이던 뉴턴은 배를 타게 됩니다. 어려서는 신실한 어머니의 영향을 받았지만 그러나 어머니가 돌아가신 이후로 조금씩 그 영향에서 벗어나기 시작하더니 거친 뱃사람이 되어서 뱃사람들의 나쁜 행동, 나쁜 습관, 나쁜 말투를 배우고 익히면서 급속도로 죄악의 나락으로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타락한 삶을 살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작동을 했고 그는 영국 해군 장교 후보생으로 군에 입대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장교 후보생으로서 지켜야 할 그 엄격한 규율을 견디다 견디다 못한 그는 결국 탈영을 하게 되고 그리고 곧 붙잡혀서 감옥 생활을 하게 됩니다. 15개월간의 감옥 생활을 마친 그는 서아프리카 노예 상인 밑으로 들어가서 노예 상인과 함께 일을 시작하게 되고 결국 1748년에는 그 노예 선의 선장이 됩니다. 이렇게 노예 선의 선장이 되어서 아프리카 전역과 영국 오가면서 노예를 사고 팔고 하면서 많은 돈을 벌게 됩니다. 그러던 중 1748년 어느 날 뉴턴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켜주는 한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항해 중에 큰 폭풍을 만난 것입니다. 그리고 11일 동안이나 그는 그 폭풍을 사력을 다해, 폭풍과 맞서 사력을 다해 싸우게 됩니다. 뉴턴은 자신이 지금까지 배운, 바다에서 익혀온 모든 기술과 스킬과 노하우를 가지고 정말로 큰 폭풍과 싸우고 또 싸웠지만, 그러나 자신의 한계를 절감하게 됐고, 그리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눈을 감았을 때, 그리고 정말 자신이 지난날 거친 행동을 하면서 예수님을 욕하고 예수님을 배신했던, 비웃었던, 그렇게 악하게 살아왔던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그리고 이내 자신과 같은 죄인은 이 세상 그 어디에도 없을 것이라는 그런 생각이 마음에서 생기면서 그는 탄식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그의 마음속에서 그 어렸을 때 어머니 무릎에 앉았을 때 어머니가 들려주셨던 예수 피의 능력이 있다라던 그 찬송 소리가, 그리고 그 예수 믿으면 이런 이런 복을 받는다는 그 복음의 메시지가 그의 마음속에서요 자꾸 이렇게 떠오르고 또 떠오르기 시작한 거예요. 뉴턴은 그 찬양들과 그 복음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무릎 꿇고 진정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한 번만 살려주시옵소서. 한 번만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부르짖고 또 부르짖었어요. 하나님의 특별하신 보호하심으로 뉴턴은 살아남게 됩니다. 이 일을 계기로 뉴턴은 철저히 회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존 웨슬레와 조지 휘필드의 영향을 받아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게 됩니다. 그리고 찬송가 305장과 같은 그 주옥 같은 그 생명에 있는 그 아버지 영역이 있는 그런 찬송가를 많이 만들었던 것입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 믿고 예수 피를 의지하기만 하면, 그러면 그 누구라도, 그 어떤 죄인이라도, 존 뉴턴보다 더 악한 죄를 지은 죄인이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습니다.
아멘.
이 십자가의 복음이, 저는 이 예수 피의 복음이 저는 너무너무나도 은혜가 됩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저는 뉴턴보다도 더 죄인 중에 괴수였기 때문에 저는 이 십자가의 복음, 예수 피의 복음이 너무너무 은혜가 스럽습니다. 나 같은 죄인 중에 죄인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당당히 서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니, 이 어찌 이 피의 복음이 은혜스럽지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이러이러한 조건이니, 그런 조건들이 있다면, 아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이런 조건을 따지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한다면 그 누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가 있겠습니까? 죄 있는 아담의 후손인 우리 모두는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우리 중 그 누구도 죄 없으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갈 수도 없고 그분 앞에 설 수는 더더욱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님의 골고다 피를, 십자가를 붙잡기만 하면, 그 피를 의지하기만 하면, 그러면 나 같은 죄인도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연유로 저는 십자가의 복음, 예수 피의 복음이 너무너무나 은혜스럽습니다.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십니까? 예수 피에 능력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아멘.
믿으시면 아멘 하시고, 아멘 하셨다면 이제부터는 더 이상 지난날에 지은 여러분의 죄 때문에 가슴 아파하지 마시고, 이제부터는 그 지은 죄로 인해 주변 이웃들이 여러분에게 손가락질하고 여러분의 참소하는 그 참소를 여러분 마음에 품지 마시고 흘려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2023년 올 한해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에게 늘 이런 복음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죄가 더한 것에 은혜가 넘쳤노라. 나는 지금 죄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안에 있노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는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노라.
아멘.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시키셨노라.
아멘.
이렇게 여러분의 귀에 들려주고 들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들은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들어가서 쌓이고 쌓여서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아멘.
아멘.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예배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같이 다 자격 미달이었어요.
아브라함은 우상을 숭배하는 집안, 그런 집안 출신이었고, 야곱은 남을 이기고 성공하기 위해서 온갖 거짓말을 일삼았던 사기꾼이었고, 다윗은 간음하고 살인을 저질렀던 사람이었고, 삭개오는 세대장이 되어 동족의 피를 빨아먹고 살았던 매국노였고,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은 6번이나 결혼에 실패한 기구한 운명의 여인이었고, 그리고 사도 바울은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죽였던 살인자였어요. 그렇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 예배드렸던 수많은 사람들 중에 그 누구 하나 온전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그들이 예수 피를 의지하고 당신께 나아갔을 때 온전하지 아니한 그 모든 사람들의 그 모든 죄를, 그 모든 예배를 다 열납하시고 다 허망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 피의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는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독일 출신 라인하르트 본케 목사님이 계신데, 이 본케 목사님은 아프리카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예수피의 능력이 있음을 전하고 또 전하신 그 복음 전파자였어요. 아프리카에서 예수피의 복음을 전하다가 독일에 잠시 들렸을 때 독일의 한 방송사가 라인하르트 본케 목사님을 초청했어요. 이 방송국은 종교 문제를 다루는 방송국이었는데 종교 문제에 대해서 질문하고 답하는 그런 방송국이었어요. 그 방송국에 초청을 받고 방송국에 도착해 봤더니 한 무신론자도 그 방송국에 초청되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제 방송 시간이 되자 이렇게 사회자가 방송을 시작하자고 제안을 했고, 먼저 그 무신론자에게 마이크를 넘겼습니다. 그러자 기다렸던 듯이 무신론자는 본케 목사님을 향해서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본케 목사님께서는 아프리카 전역을 돌면서 예수 피의 능력이 있다 이렇게 전하신다는 그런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러자 본케 목사님께서는 맞습니다 라고 답을 했고, 그러자 무신론자는 잠시 머뭇거림도 없이 곧이어 예수 피의 능력이 있다고 말하는 당신의 말에 나는 전혀 동의할 수 없습니다. 그러자 본케 목사님은 선생님 왜 그렇게 저의 말에 동의가 안 됩니까? 라고 질문했고, 그러자 이번에도 무신론자는 지체 없이 본케 목사님 향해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 목사님, 좀 생각을 좀 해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멈추고 피 흘려 죽으시니까 벌써 2000년이 지났는데, 그런데 목사님, 이 세상을 좀 보세요. 좀 보세요. 이 세상에는 지금요, 제약이 그때보다 훨씬 더 만연하잖아요. 예수님 피는 이 세상을 조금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지를 못했고 오히려 이 세상이 나빠졌잖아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께 예수피의 능력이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자 라인하르트 본케 목사님은 그 무신론자에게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선생님, 말씀 잘 들었어요. 그런데 선생님, 이 세상에는요 수많은 비누들이 널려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직도요 수많은 사람이 더럽습니다. 혹시 모르실지 모르니까 제가 선생님에게 비누 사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품질 좋은 비누가 선생님 주변에 아무리 널려 있어도 선생님이 그 비누 곁에 마냥 그냥 서 있기만 한다면, 그러면 결코 선생님은 그 비누에 어떤 능력이 들어있는지를 선생님은 체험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아니, 선생님뿐만 아니라 비누 공장 운영하는 비누 공장 사장도 공장장도 비누를 만들어서 쌓아놓고 그냥 마냥 그 옆에 서 있기만 한다면, 그러면 그 비누에 어떤 능력이 들어있는지를 알 길이 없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비누에 들어있는 능력을 알려고 한다면 그 비누를 가지고 목욕탕 들어가서 비누와 몸에 물을 뿌리고 그리고 그 비누를 몸에 문질러 보면, 그러면 그때서야 비로소 이 비누에 어떤 능력이 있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에 어떤 능력이 들어있는지를, 예수 피에 어떤 능력이 들어있는지를 아는 방법도 이와 같습니다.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고 문질러야 됩니다. 예수 피에 능력이 있다는 것을 머리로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예수 피에 능력이 있다고 그렇게 설교하는 것만으로도 부족합니다. 이제 선생님께 도전장을 던지겠습니다. 선생님, 예수 피를 당신의 선생님의 제약된 삶에 또 뿌리고 바르고 덮고 문질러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만 하신다면, 그렇게 지속적으로 그렇게만 하신다면, 그러면 선생님도 생각지도 못한 좋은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2000년 기독교 역사를 보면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고 문질렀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생각지도 못한 정말 놀라운 일들이 너무너무도 많이 일어났었는데 선생님 외에도 그 동일한 능력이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선생님도 그들처럼 벌떡 일어나서 두 손을 번쩍 들고 큰 소리로 이렇게 외치게 될 것입니다. 어린 양의 보혈의 능력이 있도다. 예수 피의 능력이 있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영혼 몸에 예수 피를 뿌리고 바로 덮고 기름 부음으로 오늘 주일 설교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오늘 예배 가운데 나온 여러분뿐만 아니라 유튜브로 이 설교를 듣게 될 모든 분들 영혼 몸에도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고 하는 이 기도를 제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기 모인 당신의 자녀들의 영혼 몸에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 이 설교를 듣게 될 당신이 사랑하는 권속들 영혼 몸에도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두개골과 7개의 목뼈와 12개의 척추뼈와 5개의 허리뼈와 치골과 골반과 무릎뼈, 발목뼈, 발가락뼈 마디마디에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어깨 관절과 팔꿈치 관절과 손가락 마디마디 관절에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온몸에 퍼져 있는 모든 뼈와 모든 뼈 속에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온몸에 퍼져 있는 신경, 근육, 인대, 혈액, 호르몬, 기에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온몸에 산재해 있는 호르몬, 도파민, 다이돌핀, 옥시토신, 세로토닌, 엔돌핀, 세로토닌, 남성 호르몬과 여성 호르몬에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시안과 아드레날린 호르몬과 젖산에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간내, 소내, 대내, 좌내, 우내, 내량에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전두엽, 측두엽, 후두엽, 두정엽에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기도, 식도, 갑상선, 편도선, 림프관, 기관지, 위, 소장, 대장, 십이지장, 전립선, 방광, 생식기, 항문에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심장, 허파, 간, 쓸개, 췌장, 이자, 맹장, 콩팥, 지라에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치매세포, 암세포, 질병세포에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생각과 감정과 의지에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죄와 허물과 굶주림의 상처와 거절감의 상처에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근심, 걱정, 염려, 불안, 초조, 두려움과 조바심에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가난, 질병, 아버지 사망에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무속의 영, 불교의 영, 유교의 영, 이단의 영, 적그리스도 영들에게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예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어싸우니 예수 피길을 따라 성령과 능력을 한량없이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빛으로, 불로, 바람으로, 생수로, 기름으로 임하시옵소서. 성령이 임하시옵고 액체 몰약 500세겔과 향기로운 육계 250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250세겔과 계피 500세겔과 감람유 한 힌으로 간유를 만들어서 양각불에 담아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왕의 기름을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제사장의 기름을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선지자의 기름을 기름 부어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왕, 선지자, 제사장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말씀의 지식의 은사와 말씀의 지혜의 은사와 믿음의 은사와 모든 병들을 고치는 신의 은사들과 능력 행함의 은사와 예언의 은사와 영분별의 은사와 방언의 은사와 방언 통변의 은사를 더하여 주시고 증가시켜 주셔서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담대하게 예수 피를 전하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다시 오심을 왕성하게 전하게 하옵소서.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약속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